네, 안녕하세요. 악보없는 기타교실 PNF 왕초짜 편의 이제 번외 편으로요. 자, 이 손가락으로 스트로크 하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스트로크라는 게 뭐 정석은 없어요. 세계적인 거장들도 본인들만의 스트로크의 방식이 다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들을 좀 보면서 많이 스트로크 하는 유형을 보니까요, 한 세네 가지 정도 그렇게 분류가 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엄지는 upstroke를 주로 담당을 해요. Upstroke. 엄지는 upstroke를 주로 담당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한 세 손가락이 어떨 때는 검지만, 어떨 때는 검지하고 중지가, 또 어떨 때는 중지와 약지가, 네, downstroke를 감당을 해요. 자, 그래서 먼저 엄지하고 검지가 스트로크 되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비춰주세요. 네. 자, downstroke 할 때 검지가 내려갑니다. 마치 뭐 총 쏘듯이 이렇게. 이 스냅도 활용이 돼요. 이 스냅이 있어야 소리가 좀 더 명료하게 나겠죠. 그 다음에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그래서 손목의 이 회전력을 좀 이용해서 빠른 주법까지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는 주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엄지하고 다른 손가락을 활용해서 엄지하고 좀 더 힘있게 downstroke가 되기 위해서 두 손가락을 활용하면 더 힘있는 다운이 됩니다. 파워가 다르죠? 하나로 할 때하고 두 손가락하고, 하나로 할 때, 두 손가락으로 할 때 손목의 스냅까지 같이 가면은 이 파워가 다릅니다. 가벼운 스트로크는 한 손가락으로 하다가 좀 더 센 스트로크일 때, 좀 더 센 스트로크 갈 때는 두 손가락을 같이 해줘도 좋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중지와 약지로, 이것도 스트로크가 좀 세게 나갑니다.
예, 여전히 엄지는 upstroke를 감당하고요. 나머지 손가락이 다운을 감당을 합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그리고 엄지와 중지 검지로, 검지 중지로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중지와 약지로 이렇게 되는. 자, 이때 손목은 마치 부채질하는 이러한 느낌? 이러한 느낌을 이 안에서 가져주면 돼요. 예, 피크로 할 때는 요렇게 피킹을 하는 게 기타 면에서 원운동을 하기 때문에 네, 피킹이 고르지 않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피크가. 자, 근데 손가락은 힘을 쭉 빼고 치기 때문에 이게 뭐라고 할까요? 원운동이 되면서도 이 안에서 저절로 직선 운동이 만들어져요. 피크는 강하게 딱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원운동하면 요게 요렇게 원으로 돌아가겠지만, 그러면 윗부분에서는 줄이 얕게 맞고 중간에서는 약간 두껍게 맞는 요러한 식이 생기겠죠. 네, 윗부분에서 얇게 맞고 원운동이기 때문에 중간에서는 깊게 맞고 위쪽에서는 얇게 맞고, 얇게 맞다가 중간에 깊게 맞다가 다시 또 얇게 맞고, 피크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손가락은 원운동만 쭉 되더라도 이 안에서 자연적인 뭐라고 할까요? 이 관절이 부드럽게 있기 때문에 원운동이 되면서 동시에 이게 하나의 뭐라고 할까요? 쇼바? 쇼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부드럽게 직선운동 가까운 그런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은 거의 원운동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때 아주 약하게 팔꿈치도 움직이고요. 강한 스트로크를 할 때는 팔꿈치를 세게 세게 이렇게 치기도 합니다. 네, 세게 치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편안한 걸로 일단 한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다가 점점점 손가락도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검지손가락을 마치 피크처럼 활용해서 다운도 up도 그냥 검지로만 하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하면 피크를 쥐고 했던 그 스타일 그대로 해서 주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손가락 스트로크 익혀주시고요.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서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몸으로, 손으로 숙달시켜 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